우리가 지금 계속적으로 나누고 있는 이 기독교 강요, 최고의 성경 안내서입니다. 우리가 또 믿는 믿음의 내용이기도 하고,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믿는다 믿는다 말하면서 뭘 믿는지 정확히 알아야 되잖아요. 개혁주의 교리를 이것보다 더 정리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 이 기독교 강요는 교리의 표준이에요. 또 신앙인의 또 매뉴얼이기도 하고, 삼 권은 성령에 관한 내용입니다. 오늘 십구 장 기독교인의 자유. 일 항 자유에 대한 기독교인의 교리를 바르게 이해한다. 여러분 십구 장은 양심에 관한 이야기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기독교인의 자유는 매우 중요한 교리로서 그 복음의 그 가르침을 정리하려면 반드시 다뤄야 할 진리예요. 또 그것은 칭의의 부속물로서 또 칭의를 이해하도록 도와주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이 교리에서 무한한 유익을 아마 누릴 겁니다. 어떤 자는 뭐 자유를 구실 삼아 하나님께 일체의 복종을 거부하고 꺼리낌이 없는 방탕의 생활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또 어떤 자는 자유를 무시하고 그것이 모든 절제와 질서와 분별을 폐기한다고 생각하기도 해요. 근데 우리가 할 일은 교리의 중요한 부분이 삭제되지 않도록 주의하는 동시에 보통 제기되는 이 어리석음에 항의, 항의하며 대처해야 하는 겁니다. 오늘은 이 십구 장 기독교인의 자유입니다. 거의 뒷부분으로 가는 거죠. 이 항 율법으로부터의 자유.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자유에는 세 부분이 있어요. 의로부터 해방, 양심의 자유, 평범으로부터 자유. 이 의로부터의 해방은 성도들의 양심이 하나님 앞에서 의를 추구할 때 율법의 준수를 통해 얻어야 할 의로부터 해방되어야 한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행위를 전혀 계산하지 않아야 하는 거예요. 칭의를 논할 때 율법을 일체 언급하지 않지만 율법이 신자들에게 뭐 불필요하다고 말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것은 율법이 신자들에게 선을 행하도록 끊임없이 가르치고 충고하고 뭐 권고하기 때문에. 여러분, 양심을 흔드는 두 가지 요인이 있어요. 그게 불법과 세속적 욕망입니다. 삼 항 갈라디아서에 있는 주장.
사도 바울이 주장하는 것은 그 율법에 있는 의식으로부터 자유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어리석은 해석가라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볼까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이어서 갈라디아 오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그 중에 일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여기서 바울은 율법으로부터의 자유를 주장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것보다도 의식적인 모든 것, 그러니까 그리, 모든 것은 그리스도에게서 완전히 성취되었다는 겁니다. 또 신자들의 율법의 행위로 하나님 앞에서 의를 얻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십자가에 의해서 모든 사람을 위협하는 이 율법의 저주에서 풀려났다는 거예요. 또 자유를 통해 이 불필요한 것들에 의무적으로 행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더욱 강조하는 겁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갈라디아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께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둘째는 양심의 자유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항, 사항은 율법의 구속에서 벗어나면 신자들은 진실로 순, 순종을 확립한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자유의 이 둘째 부분, 이 양심이 율법에 강요되어 율법을 준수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멍에를 벗은 양심이 자발적으로 하나님 뜻에 순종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율법을 지키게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율법은 신명기 육 장 오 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일을 실행하려면 먼저 우리 영혼에서 모든 욕망을 깨끗이 씻어버리고 우리 힘을 사랑하는 데 집중시켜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인간 영혼의 많은 부분에는 육적인 욕망이 차 있어요. 그것을 끌어당기며 하나님을 향한 전진을 방해합니다. 마치 쇠사슬처럼. 그들이 분투 노력하는 것은 사실이나 육체가 그들의 힘을 약화시켜요. 또 그들을 자기 쪽으로 끌어당겨요.
오항 구속에서 해방됨으로써 우리는 기꺼이 순종할 수 있게 된다. 율법의 기준에서 본다면 우리 행위가 율법의 요구로부터 자유롭게 되었다는 사실은 복음 그 자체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멍에를 짊어진 사람들은 노예 같지만 멍에로부터 구출된 우리 행위의 과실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순종을 받아들이신다는 그 확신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언자를 통해서 이 일은 확언됩니다. 그게 말라기야 삼 장 십칠 절 말씀이에요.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없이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여기서 섬긴다. 히브리어는 아바드인데 아낀다는 저기 그 아낀다는 말은 그 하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은 분명히 인, 인자하게 허물을 묵인한다는 뜻으로 사용됐습니다. 또 우리에게는 이 약속이 절실히 필요하며 이것이 없으면 우리가 애쓰는 모든 일은 전부 다 무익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는 일에 그에게 대한 공경을 표시한다고 인정하시지 않기 때문에. 육 항 은혜로 말미암아 자유를 얻은 신자들은 남은 죄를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 히브리서 기자가 그 거룩한 조상들의 선행을 믿음으로 돌립니다. 또 믿음만으로 그 행위들을 판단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어요. 그게 히브리서 십일 장 이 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또 로마서에서는 이 자유에 대한 유명한 구절이 있어요. 로마서 육 장 십사 절 볼까요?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우리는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안에 있으므로 죄가 우리를 지배해서는 안 된다는 이론을 지금 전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자들은 죄가 근절됐다든지 또 의가 자기 안에 거하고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깨닫지는 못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언제나 노여하는 듯이 두려워하거나 낙심할 이유는 없다는 겁니다. 그들은 은혜로 인해 율법으로부터 자유케 되었기 때문에. 칠 항 기독교인의 자유의 셋째 부분은 다음과 같다. 평범으로부터 자유죠. 그러니까 평범한 것들, 외부적인 것에 관해서 하나님 앞에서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것도 있고 또 의무에 매, 매일 필요가 없, 없는 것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유에 대한 지식은 우리에게 매우 필요해요. 근데 이런 지식이 부족하면 우리의 양심은 결코 평안할 수가 없어요. 끊임없이 미신에 시달립니다. 그, 그, 저기, 그, 금요일, 금요일, 십삼 일에 금요일.
또 사다리 밑으로 지나간다는, 지나가면 재수 없다는 그런 거 있잖아요. 미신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육식을 먹는 일과 뭐 육체, 축제일 문제, 또 옷 입는 문제, 이 부질없는 행동에 대한 논의에, 논의에 매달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런 일들은 세상 사람들이 보통 생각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 양심은 한번 함정에 빠지고 또 거기 빠지면 멀고 복잡한 미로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처럼 빠져나오지는 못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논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결론도 없는 논쟁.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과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러나 거기서 답을 얻지를 못하잖아요. 팔 항 하나님의 선물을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쓰는 자유. 우리 로마서 십사 장 십사 절 볼까요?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함으로써 만일 우리의 자유가 하나님 앞에서 근거가 있다는 이 확신이 우리에게 있다면 모든 일은 우리 자유에 속한 문제가, 문제가 되는 겁니다. 어떤 미신적인 생각이 우리 앞에 장애물이 된다면 정결하게 보이는 것도 우리를 부패시킬 수가 있어요. 그게 로마서 그 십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이에요. 자기가 옳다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에게 주신 목적에 따라 아무 양심의 꺼리낌이나 뭐 마음의 불안을 느끼지 않고 사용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런 확신이 있으면 우리 마음은 하나님 앞에서 평화를 얻을 겁니다. 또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너그러우심을 또 깨닫게 될 거고, 여기에는 선택의 자유가 있는 모든 의식이 다 포함돼요. 그러니까 이런 의식들에 대해서 우리의 양심은 그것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강요를 느낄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선하신 하나님께서 그 의식들이 교육적 목적으로 사용되도록 자신의 주관하에 두셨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구항, 기독교인의 자유를 탐식과 사치에 악용하지 말라. 여러분, 기독교인의 자유는 영적인 거예요. 이 자유의 힘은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하는 양심을 또 진정시킵니다. 또 이거는 이 신, 신자들의 양심이 뭐 죄용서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 일에 대한 염려하는 거예요. 또 중요하지 않은 일에 신경 쓰는 것에 대해 또 번민하고 동요하는 겁니다. 문제는 자유를 자기 욕망을 변호하는 구실로 삼거나 약한 형제들을 고려하지 않고 자유를 행사하는 자들은 자유를 왜곡되게 해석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기독교인의 자유에 관한 법을 설명합니다. 그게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이에요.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십 항 기독교인들의 자유를 남용해서 약한 사람들을 해하는 것은 안 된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무분별하고 어리석게 자유를 행사합니다. 또 경솔한 행동으로 약한 형제들을 넘어지게 하는 일도 많아요. 기독교인의 자유는 원래 양심을 위한 것이에요. 그래서 자유를 뿐만 아니라 행하지도 말아야 하는 절제도 포함돼요. 사람 앞에서 자유를 선언할 권한도 있지만 주의할 것은 연약한 자들에게 상처 주지 않아야 한다는 제한도 기억해야 합니다. 십일 항 넘어지게 하는 문제에 대해서 자유로 인해 넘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어떻게 피하고 구별하고 무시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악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유로 인해 죄를 짓게 되는 것은 두 종류로 구분할 수가 있어요. 약자의 걸림, 또 하나는 바리새, 바리새파의 걸림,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는데, 약자의 걸림에서는 약한 사람들만이 넘어진다는 말씀을 보면은 그 로마서 십사 장 일 절하고 십삼 절이에요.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너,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닥칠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노라 주의하라. 이 말씀을 통해 연약한 자들의, 연약한 자들에 대해 관해 설명하면서 어느 누구도 형제의 길에 넘어지게 하는 돌을 놓지 말아야 한다는 걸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점은 강한 자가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바리새적, 이 바리새파 교만, 이 교만을 가진 사람들이 넘어진다는 말씀을 보면 우리 마태복음 십오 장 십사 절이에요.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시니, 주님께서는 그들과 그들의 걸림을 무시하라고 대답하셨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우리가 다음 십이 항에서 바리새파적 교만을 좀 자세히 보면은 십이 항 기독교인의 자유를 올바르게 사용하며 올바르게 포기하는 데 대하여, 우리가 누구를 약한 자로 보며 또 누구를 바리새인이라고 생각할 것인가를 파악하지 못하면 문제는 풀리지 않은 채 있게 될 겁니다. 만일 구별을 못하면 걸림이 주는 문제에 관해서 자유가 무슨 소용이 있는지를 알 수 없게 돼요. 오히려 가장 위험한 것으로 여겨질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교리와 신뢰를 통해 우리의 자유가 죄를 짓게 하는 것인지 자유를 조절할 것인지 분명히 보여줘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데리고 가려고 했을 때 그에게 할례를 행했어요. 우리 사도행전 십육 장 삼 절 보세요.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그러나 디도에게는 할례를 행하지 않았어요. 볼까요? 갈라디아서 이 장 삼 절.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그가 한 행동은 다르나 목적은 같았어요. 그러니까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했을 때 그는 우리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 볼까, 이십 절, 이십이 절 볼까요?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를 얻고자 함이요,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여러분, 우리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 효과적일 때, 그것을 제한하는 것이 큰 영향을 주지 않는 한 우리는 자유를 적당히 제한할 수가 있는 겁니다. 디도에게 할례를 행하지 않은 까닭은 바울은 증거해요. 갈라디아서 이 장 삼 절 사 절 오 절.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형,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거짓 사도들의 이 부당한 요구로 인해 약한 형제들의 양심의 자유가 위태롭게 될 때 우리는 우리의 자유를 주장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는 언제든지 사랑을 추구하며 이웃의 덕을 세우는 데 유의해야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우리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무엇보다도 명백한 규칙은 이웃의 덕을 세우는 결과가 될 때는 우리의 자유를 행사하고 이웃의 도움이 되지 않을 때는 자유를 포기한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던 것 같이 우리도 자유를 포기하는 지혜를 가졌노라 하면서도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결코 그 지혜를 적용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은 자기의 평온을 보호하기 위해서 일체의 자유를 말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웃의 유익과 덕을 세우기 위해서 이웃의 자유를 행사하는 것이 그들의 유익을 위해서 간혹 그들의 자유를 억제하는 것만큼 중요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이 경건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외적인 일에 대한 이 자유의 권한을 그에게 주신 목적은 그가 모든 사랑을 실천하는 데 더욱 예민하게 되도록 하시려 함을 깨달아야 하는 거예요. 십삼 항 이웃을 사랑한다는 구실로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 여러분, 죄를 짓도록 걸리게 함을 피하는 주제에 대해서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을 언급하면은 어떤 위반하는 것을 두려워하여 그 필연적 어떤 책임을 결코 생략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자유가 이 사랑에 종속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 사랑은 순결성에 도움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이웃 사랑을 위해 죄를 범하는 행위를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자유를 사랑보다 아래에 두어야 하는 것 같이 사랑 자체는 믿음을 완전히 지키면서 그 아래에 있어야 하는 거예요. 십사 항 모든 인간적 법에 대하여 양심은 자유롭다. 여러분, 양, 신자들의 양심은 그 인간 권한에서 자유롭게 되어야 한다고 결론 짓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우리의 영혼을 사람에게 예속시킨다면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무의미하게 될 거라고 서슴지 않게 말해요. 갈라디아 이 장 이십일 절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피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만일 우리의 양심이 그 자유를 확고하게 지키지 않는다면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안에서 희미하게 지어질 겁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양심이 법과 규칙에 얽매인다면 양심은 확실히 자유를 잃는 거예요. 우리 갈라디아 오 장 일 절 사 절 볼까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께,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십오 항 두 개의 왕국. 여러분, 사람들이 오류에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 두 종류의 통치가 있다는 걸 생각해야 합니다.
영적인 통치로서의 양심이 경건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을 배우고, 또 하나는 이 정치적 통치로서 인류와 시민을 위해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겁니다. 이 영적인 통치는 영혼 생활에 속한 거예요. 정치적 통치는 사회생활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회생활하는 데 필요한 이 법률을 제정하는 데 관한 통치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통치는 마음속에 있고, 이 정치적 통치는 외면적 행동을 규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는 영적인 나라라면 하나는 정치적인 나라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둘은 항상 각각 별도로 검토해야 되는 거예요. 한쪽을 고찰할 때도 다른 한쪽을 염두에 두지 않아야 하는 겁니다. 이를테면 사람에게는 두 세계가 있어요. 이 두 세계가 각각 다른 임금과 다른 법률의 권위 안에 있다는 겁니다. 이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 자유에 대한 이 복음의 교훈을 사회 질서에 잘못 적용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있는 많은 말씀을 세상에 그대로 적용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양심의 자유를 얻었다고 해서 인간 사회 법에 복종할 필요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으로 자유롭다고 해서 모든 육적 예속으로부터 해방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현재 논의에 대한 결론을 말하면 많은 사람들이 외부의 법정과 양심의 법정을 선명하게 구별하지 않기 때문에 곤란을 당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이 벌에 대한 두려움뿐만 아니라 양심을 위해서도 정부에 복종하라고 명령하기 때문에 로마서 십삼 장 일 절 오 절 말씀이에요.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문제가 더 곤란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의 발언 때문에 양심은 세속적인 법에도 매인다는 결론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만일 그렇다면 앞에 말한 것 같이 이제부터 영적 통치에 대해서는 말하는 것은 전부 부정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곤란을 해결하기 위해서 양심이 무엇인가를 이해하는 것이 필요해요. 사람이 지성과 이해를 통해 사물에 대한 어떤 지식을 파악하고 그 사물을 안다고 해요. 이 안다는 것이 지식이라는 말에 유래하는 겁니다. 이 안다는 의미를 가진 감각이 있기 때문에 이 감각이 사람에게 어떤 결합된 증인같이 하나님 앞에서 고소를 당할 이지를 감추지 못하게 할 때 이 감각을 우리는 양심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칼빈은 양심의 문제를 기독교인 자유, 자유의 개념 안에서 이해했어요. 양심이 하나님의 법정 앞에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선다고 보았던 겁니다.
여러분, 양심은 사람이 마음속에 아는 것을 숨기지 못하게 해요. 도리어 그것을 추궁해서 유죄를 선언하기 때문에 사람과 하나님과의 일종의 그 중간적 존재예요. 바울도 양심을 이런 뜻으로 이해했습니다. 로마서 이 장 십오 절, 이런 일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활들이 서로 고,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양심에 새긴 율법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말하자면 단순한 지식이 사람 속에 숨어 살고 있어요. 사람의 모든 비밀을 찾아내서 하나도 흑암 속에 묻혀있지 않도록 임명된 보호자입니다. 그래서 양심은 천명의 증인이 되는 셈이요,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같은 이유로 그 베드로가 베드로 삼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군이라. 마음의 평화, 즉 그리스도의 은혜를 확신한다면 하나님 앞에 두려움 없이 나타날 때 마음의 평화와 동일시해요. 히브리서 십 장 이 절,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해방 또는 무죄에 방면된 것으로 인정되며 죄가 다시는 우리를 고소하지 못한다는 뜻이에요. 한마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십육 항 양심의 구속과 자유. 행동이 사람을 상대로 하는 것과 같이 양심은 하나님을 상대로 합니다. 그러니까 맑은 양심은 곧 심령의 그 내면적 성실을 의미해요. 사도 바울은 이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이 곧 율법의 완성이라고 얘기합니다. 그게 디모데전서 일 장 오 절 말씀이에요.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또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육 절에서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사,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꺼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그러나 이것은 선한 양심의 결과가 사람들에게까지 영향을 주기 때문에 한 말이고, 원래는 양심은 하나님만을 상대로 합니다. 여러분, 기독교인의 자유는 그 양심의 자유예요. 이 양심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고, 그러므로 어떤 법이 양심을 구속한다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을 전혀 생각 없이 법이 그 사람을 구속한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면 하나님께서는 그 우리에게 마음을 순결하고 깨끗하게 해서 모든 정욕을 배제하라고 명령하세요. 또 음란한 말이나 방탕한 행동을 일체 금지하라고 명령하세요. 그러니까 나의 양심은 사람이 지상에 한 명이 없더라도 이 법을 지킬 의무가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무절제하게 사는 사람은 형제들에게 나쁜 모범을 보이기 때문에 죄를 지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그 죄책으로 그 양심이 묶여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십구 장 기독교인의 자유를 나누었는데요. 이 십구 장을 그냥 간단히 요약하면 어, 율법으로부터 뭐 양심으로부터 그리고 무관심한 것부터 자유롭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부터의 자유는 이 칭의와 복음의 필수적인 요소예요. 이 양심으로부터의 자유는 율법의 준수와 관련을 맺고 있는데 하나님을 사랑을 위한 순종으로 드러나고 이 무관심한 것들로부터 자유는 그분의 선하신 목적에 의해서 사용돼야 합니다. 그러니까 자유를 마음껏 사용해 타인들에게 걸림돌이 되지 말아야 하고 또 자유를 교만의 도구로 전락시켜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약한 자들에게 걸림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하지만 바르고 필요한 것을 절제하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자발적으로 자제할 수 있으며 또 율법을 지킬 수 있어야 또 진정한 자유가 되고, 이렇게 되지 못하는 것을 통해 자신의 뭐 한계와 겸손을 배우게 됩니다. 다음 강의는 제이십 장 기도 부분을 다루고자 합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